오른쪽으로 천천히 갑니다. 출발! 반대로 갑니다. 출발!
아버지, 걱정은 하지 마세요. 바지 위에 팬티 입고
자, 스톱! 자, 이제 가운데 다시 우리 반에 제일 잘생긴 남학생, 여학생 한 명씩 들어가요. 내가 잘생겼다고 하면 들어가는 거야. 아우, 막 서로 들어가네? 알았어. 그러면 우리 반에서 제일 못생긴 친구 한 명 들어가요. 아무도 안 들어가는구나. <laughs> 자, 다시 잘생긴 친구 들어가요. 에, 여러분들은 다 잘생겨가지고 대표 한 명만 할게요. 자, 가운데 있는 친구들의 댄스 따라해보겠습니다. 출발!
아프사 어쩐지 허전하더라. 하얀 바지에 빨간 팬티는 내 차는 핑크. 오늘도
잠깐, 얘들아, 춤 그렇게 추는 거 아니야. 어? 앉아봐요. 편하게 앉아봐요. 이제부터 일어나는 친구 한 명당 얘가 마이너스 십 점씩 감점시키겠습니다. 앉아! 자, 이제부터 내 말만 딱 따라합니다. 원 조금만 넓히세요. 원 조금만 넓혀봐요. 넓혀보세요. 넓혀보세요. 넓혔죠? 보너스 점수가 올라갑니다. 이제부터는요. 천군이 천이백, 백군이 천 점인데 과연 몇 점이 올라갈지 보겠습니다. 엉덩이 땅에 떨어지면 마이너스 백, 어, 십 점씩 감점. 엉덩이 딱 땅에 붙이고, 자, 제 말만 따라합니다. 엄마! 안 들려요. 엄마! 아빠! 엄마! 아빠! 사랑해. 사랑해요. 저 사랑하면 가운데로 오세요. 아, 이거 안 따라해. 저 사랑하면 가운데로 오세요. 저 사랑하면 가운데로 오세요. 가운데 엄마 아빠 많이 들어간 팀에게 보너스 오십 점. 들어갔죠? 자, 어느 팀이 많이, 이제 선생님들은 나오세요. 이제 모든 건 아이들의 통제는 부모님들이 다 해줄 것 같습니다. 나오세요. 다음, 어느 팀이 많이 들어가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제가 딱 호명하면요, 손 들고 흔들어 주시고 막 소리도 질러 주셔야 돼요. 청군의 부모님들! 어, 굉장히 많네. 한 백 명 정도 되시네요. 다음, 백군의 부모님들! 와, 첫 번째 인원은 여기가 많습니다. 백군 보너스 오십 점! 다음, 백군 대 청군의 애들아, 아까 춤은 그렇게 추는 게 아니라고 제가 그랬죠? 이제부터 춤은 이렇게 추는 거라고 우리 엄마 아빠가 가르쳐 줄 거야. 자, 우리 엄마 아빠의 댄스 대결 음악 가겠습니다. 출발!
어?